조선이라는 나라는 그야말로 왕의 권위가 하늘을 찌르고 모든 질서가 남성을 중심으로 돌아가던 견고한 사회였죠. 왕의 말 한마디가 곧법이 되고 남성들이 모든 국정을 좌지우지하던 시대, 그 속에서 여성은 오직 내명부의 규율 안에서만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왕의 자리에 앉아 왕의 권위를 넘어선 절대적인 힘을 휘두른 여인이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녀는 어떻게 그 누구도 감히 넘볼 수 없었던 왕의 권력을 손에 쥐게 되었을까요? 오늘 저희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한 여인의 개인적인 야망을 넘어섭니다. 이 이야기는 강고한 시대의 벽 앞에서 한 인간이 어떻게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고 나아가 역사의 흐름까지 뒤흔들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그야말로 한편의 드라마 같은 실화죠. 한 여인이 왕의 권위에 버금가는 절대 권력을 쥐기까지 겪어야 했던 치열한 생존과 투쟁의 여정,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실까요? 그녀는 명문가에서 태어나 어린 나이에 왕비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왕비라는 이름 석자가 주는 무게감은 상상 이상이었겠죠. 왕실의 엄격한 법도와 규율은 숨쉬는 것조차 조심스럽게 만들었고 모든 행동 하나하나에 온 백성의 시선이 집중되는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왕비라는 영광스러운 자리만큼이나 깊은 불안감이 자리하고 있었어요. 바로 왕실의 가장 중요한 책무 중 하나이자 왕비의 존재 이유라고도 할 수 있는 후사 문제 때문이었죠. 왕비는 왕의 대를 이을 아들을 낳아야 한다는 무거운 압박에 시달렸습니다. 어쩌면 개인의 삶을 넘어선 국가의 안위가 그녀의 어깨에 놓여 있었다고 볼 수도 있겠죠. 궐 안에서는 왕의 총애를 받는 후궁들이 속속들이 아들을 낳는다는 소문이 끊이지 않았고 이는 왕비의 불안감을 더욱 키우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처소는 겉으로는 화려했지만 그 안에서 홀로 번민하며 밤잠을 설치는 날들이 이어졌을 겁니다. 왕실의 엄격한 분위기 속에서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의 위치를 지키기 위해 고뇌해야만 했죠. 주변의 시선과 은밀한 압박은 그녀를 늘 숨막히게 했습니다. 혹시라도 아들을 낳지 못하면 자신의 자리가 위태로워질지도 모른다는 공포는 그녀를 더욱 예민하게 만들었을 거예요. 후궁들과의 관계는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왕의 총애와 더불어 후사를 둘러싼 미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웃음 띤 얼굴 뒤에 숨겨진 차가운 시선을 감지하며 그녀는 매 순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었을 겁니다. 왕비라는 자리가 가져다주는 권위와 동시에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한 고독하고 절박한 싸움이 바로 그녀의 일상이었죠. 이러한 불안과 긴장 속에서 그녀는 어떻게든 자신의 존재감을 지켜내야만 했습니다. 아들이 없다는 약점은 그녀를 더욱 취약하게 만들었지만 역설적으로 그녀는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더욱 강인해져야만 했을 겁니다.
어쩌면 이때부터 그녀의 내면에 잠재되어 있던 강력한 의지와 생존 본능이 서서히 깨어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왕비로서의 삶은 단순히 왕의 반려자가 아니라 거대한 권력 다툼의 한복판에서 자신과 자신의 가문을 지켜내야 하는 치열한 전장이었던 셈이죠. 그녀의 불안한 앞날은 마치 안개 낀 미로 같았을 겁니다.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궁궐의 권력 지형 속에서 과연 그녀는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길을 걸어가게 될까요? 이 모든 고뇌와 절박함이 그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훗날 조선의 역사를 뒤흔들 절대 권력의 기반을 다지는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그렇게 불안과 긴장의 연속이었지만 마침내 한 줄기 빛이 드리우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그녀는 아들을 얻게 됩니다. 당시 조선 왕실에서 왕비가 아들을 낳는다는 것은 단순히 대를 잇는 것을 넘어 자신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가문의 번영을 약속하는 결정적인 사건이었죠. 이 아들이 바로 훗날 조선의 제13대 왕이 되는 명종입니다. 늦게 얻은 귀한 아들을 품에 안았을 때 그녀의 마음속에는 비로소 깊은 안도감이 자리했을 겁니다. 이제 더 이상 후궁의 아들들에게 밀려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궁궐의 역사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파도를 몰고 옵니다. 이 안도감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아들을 얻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인 중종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왕의 죽음은 언제나 거대한 권력 지형의 변화를 예고하는 법이죠. 중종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것은 그녀의 아들이 아닌 중종의 첫째 아들이자 이복 형제인 인종이었습니다. 인종의 즉위는 문정왕후에게 또 다른 위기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새로운 왕이 즉위하면 그 왕의 외척 세력이 득세하는 것이 당시의 관례였으니까요. 그녀는 다시 한번 자신의 아들을 왕위에 올리기 위한 치열한 암투의 한복판에 서게 됩니다. 갓 태어난 아들을 품에 안고서도 그녀의 눈빛은 불안과 동시에 결연한 의지로 빛나고 있었을 겁니다. 인종의 즉위로 궁궐의 분위기는 급변했습니다. 인종의 외척 세력이 권력을 장악하며 문정왕후와 그녀의 아들은 다시금 위태로운 위치에 놓였습니다. 마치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듯한 불안감에 시달렸을 겁니다. 하지만 역사는 또 한 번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인종은 즉위한 지 불과 9개월 만에 의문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인종의 죽음은 궁궐 전체를 충격과 미스터리에 빠뜨렸습니다. 그 배경에는 여러 가지 설이 난무했지만 분명한 것은 이 비극적인 사건이 문정왕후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기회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인종의 갑작스러운 죽음 이후 문정왕후의 어린 아들이 마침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가 바로 조선의 제13대 왕, 명종입니다. 아직 어린 나이에 왕이 즉위하면서 자연스럽게 어머니인 문정왕후는 수렴청정의 권한을 얻게 됩니다. 이는 곧 왕의 어머니가 왕을 대신하여 정치를 이끌어가는 것을 의미했죠. 이제 그녀는 불안에 떨던 왕비가 아니라 직접 국정을 운영하는 최고 권력자의 자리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수렴청정 교지를 받는 그녀의 모습에서는 더 이상 과거의 불안감을 찾아볼 수 없었을 겁니다. 대신 압도적인 위엄과 함께 자신의 시대를 열겠다는 강렬한 의지가 엿보였을 테죠. 권력을 손에 쥔 문정왕후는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외척 세력인 윤원형 등을 앞세워 반대파를 숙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은 매우 냉혹하고 피비린내 나는 것이었습니다. 인종의 외척 세력을 비롯해 자신의 권력에 걸림돌이 될 만한 세력들을 가차없이 제거하며 궁궐은 일순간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정적들이 하나둘씩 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문정왕후의 숨겨진 카리스마와 무자비함에 경악했을 겁니다. 이 피로 얼룩진 숙청은 단순한 권력 다툼을 넘어 문정왕후가 조선의 최고 권력자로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다지는 잔혹한 의식과도 같았습니다. 이처럼 어린 아들을 왕위에 앉히고 수렴청정을 시작한 문정왕후는 조선 역사상 가장 강력한 여인 중 한 명으로 기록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녀의 통치는 단순한 대리 통치가 아니었습니다. 수렴청정이라는 제도를 넘어 그 누구도 넘볼 수 없었던 왕의 권위를 자신의 손안에 쥐고 흔들기 시작한 것이죠. 이제 그녀는 조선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에 걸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자신의 뜻대로 나라를 이끌어갈 준비를 마친 셈입니다. 불안에 떨던 왕비에서 절대 권력의 정점에 선 여인으로 거듭난 문정왕후. 과연 그녀는 어떤 방식으로 조선을 변화시키고 또 어떤 유산을 남기게 될까요? 그녀의 본격적인 통치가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전 회차에서 문정왕후가 자신의 아들을 왕위에 올리고 수렴청정을 시작하며 피비린내 나는 숙청을 통해 절대 권력의 정점에 섰던 이야기를 들려드렸죠. 이제 그녀는 단순한 대리 통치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통치는 시작부터 남달랐습니다. 수렴청정이라는 제도는 본래 어린 왕이 성인이 될 때까지 잠시 국정을 대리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문정왕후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마치 자신이 곧 왕인 것처럼, 아니 왕을 넘어선 존재처럼 조선의 모든 정치와 사회, 문화 전반에 걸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정의 신하들은 어린 명종 대신 수렴청정 자리에서 좌중을 압도하는 문정왕후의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과 단호한 목소리에 복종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가 곧 국가의 법이자 운명이 되는 순간들이었죠. 문정왕후의 통치에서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는 바로 불교 중흥 정책이었습니다. 조선은 유교를 건국 이념으로 삼아 불교를 억압하고 배척해왔던 나라였죠. 하지만 문정왕후는 독실한 불교 신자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깊은 신심을 바탕으로 쇠락해가던 불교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자 했습니다. 전국 각지에 폐사되었던 사찰들을 재건하고 불교 승려들의 신분을 높여주었으며 심지어 승과 시험을 부활시켜 유교사회에서 설 자리를 잃어가던 승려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었죠. 특히 봉은사를 중심으로 한 불교 중흥 노력은 대단했습니다. 문정왕후는 당대 최고의 승려였던 보우를 봉은사의 주지로 삼아 불교계의 전반적인 개혁과 발전을 이끌게 했습니다. 그 결과 불교는 다시금 백성들의 삶 깊숙이 파고들었고 왕실의 후원을 등에 업고 화려하게 부활하는 듯 보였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유교 이념이 지배하던 조선에서 왕실의 최고 권력자가 나서서 불교를 적극적으로 장려하는 모습은 당시 사람들에게 엄청난 충격이자 변화의 예고였을 겁니다. 물론 이러한 불교 중흥 정책은 거센 반발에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유교를 숭상하던 사대부들과 신하들은 나라의 근간을 흔드는 일이라며 강력하게 비판했죠. 그들은 불교가 미신적이고 비생산적이라며 문정왕후의 정책에 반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문정왕후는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신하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불교를 향한 자신의 신념과 의지를 꺾지 않았고 때로는 강압적인 방식으로 정책을 밀어붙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얼마나 강력한 의지를 가진 통치자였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 아닐까요? 단순히 종교적인 열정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문정왕후는 민생 안정과 왕실 재정 확충을 위해 토지개혁에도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당시 조선은 양반 사대부들의 불법적인 토지 겸병과 수탈로 인해 농민들의 삶이 피폐해지고 국가 재정이 불안정한 상황이었죠. 문정왕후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토지대장을 새로 만들고 숨겨진 토지를 찾아내어 세금을 부과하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이른바 양전 사업을 통해 토지 소유 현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공정한 세금 징수를 통해 국가의 기반을 튼튼히 하고자 했던 겁니다. 하지만 이 역시 만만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토지개혁은 당시 막강한 권력을 누리던 기득권층의 이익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정책이었으니까요.
양반들은 자신들의 토지가 밝혀지고 세금이 부과되는 것을 극도로 꺼려했습니다. 결국 문정왕후의 이러한 시도는 강력한 저항에 부딪혀 완전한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이러한 개혁을 시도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그녀가 단순한 섭정 왕비가 아니라 조선의 근본적인 문제에까지 자신의 영향력을 행사하려 했던 진정한 통치자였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수렴청정 기간 동안 문정왕후는 조선 사회의 정치, 경제, 종교, 문화 전반에 걸쳐 깊고 넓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통치 방식은 때로는 단호하고 냉혹했으며 때로는 강력한 개혁 의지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왕실의 위엄을 되찾고 어린 아들인 명종의 권위를 확고히 하려 했지만 동시에 그 권위를 자신의 손으로 직접 휘두르며 조선의 역사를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려 했습니다. 마치 왕의 자리에 앉아 왕의 권위를 자신의 것으로 만든 여인처럼 말이죠. 그녀의 이러한 통치는 후대에 많은 논란과 평가를 낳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녀를 백성을 위한 정치를 펼치려 했던 선각자로 보기도 했고, 또 어떤 이들은 사사로운 욕망으로 국정을 농단한 폭군으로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녀가 조선이라는 견고한 남성 중심 사회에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었던 왕의 자리에 비견될 만한 권력을 쟁취하고 유지하기 위해 엄청난 희생과 결단을 감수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녀의 권력이 드리운 빛과 그림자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